안녕하세요. 지혜식탁입니다. 오늘은 관절 통증으로 삶의 의욕이 없었던 한 중년 여성이 끈기 있게 꾸준히 작은 운동을 했더니 일어난 소소한 감동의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다시 걷는다는 것의 의미. 그녀는 65이 되던 해 장수를 입버릇처럼 말하던 사람이었다. 오래 살려면 움직여야 해. 말은 늘 앞섰지만 현실은 달랐다. 무릎은 계단 앞에서 멈췄고 어깨는 밤마다 욱신거렸으며 손가락은 찻잔을 오래 쥐고 있지 못했다. 관절 통증은 서서히 그러나 집요하게 그녀의 일상을 잠식하고 있었다. 아침마다 눈을 뜨는 순간부터 몸이 무거웠다. 예전엔 당연하게 여겼던 걷기, 앉기, 일어서기조차 결심이 필요한 일이 되었다. 병원에서는 나이 탓이라는 말과 함께 진통제를 처방했다. 약은 통증을 잠시 눌러주었지만 삶의 의욕까지 되살려주지는 못했다. 그녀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렇게 오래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장수는 숫자가 아니라 움직일 수 있는 시간의 길이라는 사실을 그때 처음 깨달았다. 작은 결심, 첫 번째 움직임. 변화는 아주 사소한 계기에서 시작되었다. 동네 공원에서 만난 또래 여성이 벤치에 앉아 천천히 다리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모습을 본 것이다. 숨을 고르며 그러나 포기하지 않는 눈빛으로 "무슨 운동하세요?" 그녀의 질문에 돌아온 대답은 의외로 단순했다. 의사가 알려준 관절 운동 5가지요. 욕심 안 내고 매일 조금씩만 해요. 그날 이후 그녀는 무리하지 않는 운동이라는 말을 마음에 새겼다. 장수를 위해 필요한 것은 젊은 시절의 운동이 아니라 지금의 몸을 존중하는 움직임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기로 했다. 그녀를 바꾼 5가지 운동. 첫째는 의자에 앉아 하는 무릎 펴기 운동이었다. 의자에 앉아 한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렸다 내리는 단순한 동작. 처음엔 10번도 힘들었지만 무릎이 조금씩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들었다. 아직 움직일 수 있구나라는 희망이 생겼다. 둘째는 벽을 짚고 하는 종아리 스트레칭. 굳어있던 발목과 종아리가 풀리면서 걷는 자세가 달라졌다. 예전엔 발을 끌듯이 걷던 그녀가 다시 발 뒤꿈치부터 디디기 시작했다. 셋째는 천천히 걷는 걷기 운동. 속도가 목적이 아니었다. 호흡에 맞춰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만 걷는 것이 원칙이었다. 처음엔 공원 한 바퀴가 한계였지만 어느새 두 바퀴, 세 바퀴로 늘어났다. 넷째는 가벼운 어깨 돌리기와 팔 벌리기 운동. 밤마다 괴롭히던 어깨 통증이 줄어들었고 옷을 입고 벗는 일이 다시 자연스러워졌다. 사소해 보이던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깨닫는 순간이었다.
다섯째는 누워서 하는 복부 호흡과 허리 스트레칭. 몸의 중심이 안정되자 통증에 대한 두려움도 함께 줄어들었다. 잠드는 시간도 빨라졌고 새벽에 깨는 횟수도 눈에 띄게 줄었다. 이 5가지 운동의 공통점은 하나였다. 아프지 않게 꾸준히 매일. 몸이 바뀌자 마음이 먼저 웃었다. 세 달쯤 지났을 무렵 그녀는 거울 속 자신의 표정이 달라졌다는 것을 느꼈다. 찡그린 얼굴이 줄어들고 움직임에 망설임이 사라졌다. 무엇보다 아파서 못해라는 말이 점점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 관절 통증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다. 하지만 통증은 더 이상 그녀의 하루를 지배하지 못했다. 통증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운 것이다. 이웃과의 산책 약속이 생겼고 손주와 공원에서 손을 잡고 걷는 시간도 늘었다. 장수에 대한 그녀의 생각도 달라졌다. 오래 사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오늘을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삶이 목표가 되었다. 장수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 65의 그녀는 이제 말한다. 운동은 몸을 고치는 게 아니라 삶을 다시 믿게 해줘요. 5가지의 작은 운동은 그녀에게 기적을 주지 않았다. 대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와 포기하지 않는 습관을 선물했다. 그 습관이 하루를 바꾸고 하루가 인생을 바꾸었다. 장수란 결국 숫자가 아니다. 아침에 스스로 일어나 오늘도 한 발 내디딜 수 있는 힘. 그 힘을 잃지 않기 위해 그녀는 오늘도 천천히 무릎을 펴고 숨을 고르며 걷는다. 그리고 그 걸음마다 이렇게 속삭인다. 나는 아직 충분히 잘 살아가고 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 스토리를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질병과 건강 사이에서 헤매이는 삶을 마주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삶을 선택하실 건가요?